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 속에서 탄식하며 언약을 붙들고 부르짖어 기도하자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동안 훈련을 시키며 준비하신 모세를 사용하시기 위해 사명을 부여해 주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 칠 절부터 십 절까지 하나님은 앞으로 애굽의 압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건져내시고 어디로 이끌어 가실지에 대해 모세에게 설명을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로 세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자, 이제 가라. 하나님은 아주 간단하게 이제 가라고 모세에게 명령을 하십니다. 자, 영화의 한 장면이라고 생각을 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면 모세가 분연히 일어나서 애굽으로 향해야 극적인 장면이 연출이 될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시고 그다음에 사역을 설명하신 후에 이제 가라 라고 말씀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모세의 반응은 영화적이지도 극적이지도 않습니다. 자, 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모세는 내가 누구이기에 라고 반문을 하면서 내가 감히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낼 수 있겠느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한마디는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생활하면서 모세의 내면이 얼마만큼 많이 발전되었는지 변화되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시키신 훈련의 결과였던 것입니다. I am somebody, 나는 특별해, 나는 뭔가 할 수 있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했던 모세였다면 그냥 저렇게 나 쓰시겠다고 하면 바로 일어나서 그냥 달려나가는 것이 아마 이전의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모세는 자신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그뿐만이 아닙니다. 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하나님이 보내셨다고 했을 때에 이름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뭐라고 답변을 하느냐고 다시 한번 반문을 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꽤나 자존감과 자신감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 모습 또한 하나님이 시키신 훈련의 결과라고 생각됩니다.
자기 존재감을 크게 생각하는 사람, 열정만 가득한 사람은 어떤 일을 할 때 앞으로 발생하게 될 일에 대해서 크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일단 부딪히고 봅니다. 사십 년 전 모세가 바로 그랬습니다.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돕는 것이 더 효과적인 것에 대한 것은 생각하지도 않고 바로 애굽 군사를 죽였고 그 죽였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에 대한 계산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묻으면 다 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모세는 이제 나이도 팔십 세이긴 하지만 사십 년 동안 훈련을 잘 받아서 이때 어떤 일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철저하게 준비해야 된다는 것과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잘 이렇게 조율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의 중요성을 지금 깨닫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누가 자신을 부른 것인지, 백성들이 무엇을 질문할 것인지를 고민하고 지금 하나님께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잘 훈련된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모습은 능력이 많은 거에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고 묻는다는 것입니다. 질문을 해요. 하나님께 항상 묻습니다. 모세도 그랬고 전쟁에 능했던 그 다윗도 그렇게 숱하게 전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전쟁을 할 때마다 하나님께 전쟁을 해야 되는지 여부를 묻고 응답을 받으면 그대로 전쟁을 해도 되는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전략을 물어봅니다. 전술을 물어봅니다. 아니, 자기가 전쟁을 잘하는 그런 용사임에도 불구하고 사사건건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갔던 것이 다윗의 모습이었습니다. 잘 훈련이 되지 못한 리더는 하나님께 묻지 않습니다. 자신이 판단하고 자신이 결정하고 자신이 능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뭐 혹 기도는 하더라도 전적으로 하나님이 응답하실 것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빠르게 판단하고 결정해서 어떤 일들을 행하기 때문에 공동체는 항상 어려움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모세가 자신의 연약함을 알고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냐고 질문을 하자 이제 하나님께서 대답을 해주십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하나님은 모세에게 너 혼자가 아니야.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을 것이야 라고 대답을 해주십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모세가 애굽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다시 이 산에 와서 하나님을 섬기게 될 것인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낸 증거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라는 의식을 갖는 사람으로 잘 훈련이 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는 은혜 속에서 하나님의 사명을 제대로 잘 감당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사명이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고 우리 자신이 누구인지를 인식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반드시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는 응답을 받아서 하나님께 쓰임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애굽에서 인도하는 지도자로 삼으셨고 반드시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지만, 모세는 백성들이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질문을 하면 어떻게 대답을 하느냐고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이 누구신지 몰라서 이렇게 질문을 한 걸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모세는 자기가 사명을 받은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자신이 먼저 정확히 아는 것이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사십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사십일 절입니다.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누구의 대사와 똑같습니까? 모세의 대화와 똑같습니다. 그가 누구이기에. 예수님을 매일 쫓아다녔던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바람을 꾸짖으시면서 잠잠하고 고요하라 라고 말씀하시자 바람이 이제 그치고 잔잔해지니까 그가 누구이기에 라고 질문을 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정말 몰라서 질문을 했던 걸까요? 그것은 아니죠. 제자들이 지금 지식적으로 예수님이 누구냐라고 질문을 한 것이 아닙니다. 안타깝게도 제자들은 하나님의 아들 창조주 예수님, 그런 예수님과 함께 배 안에 있었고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배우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지금 그것을 믿지를 않았던 것입니다. 알고 싶어서 질문한 게 아니고요, 믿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그가 누군데 이런 일을 행하느냐. 사명자라고 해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아니 정확하게 믿지를 못하기 때문에 많은 실수를 하게 되는 것이고, 자신의 힘과 의지로 인간적인 시각에서 그 일들을 감당하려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모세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들에게 많은 도전을 주는 것입니다. 호세아 육 장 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자, 호세아 선지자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고 지금 강하게 외치고 있습니다. 호세아 역시 이걸 지식적으로 알자라고 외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쉽게 말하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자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그분을 믿어야 하나님에 대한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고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나님을 온전히 믿을 때 이런 역사들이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모세는 지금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셨다고 그냥 애굽으로 가려고 하지 않고 정확하게 하나님 누구이신지를 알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그런 모세의 질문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대답을 해주십니다. 십사 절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자, 이것은 뭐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히브리어를 그대로 지, 직역을 하면요, 나는 영원히 존재하는 자로 존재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영어 성경은 좀 재밌게 번역했습니다. I am who I am. 나는 나요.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히브리어가 좀 더 의미가 있습니다. 나는 영원히 존재하는 자로 존재한다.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사명을 주셨고 지금 애굽으로 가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스스로 존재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고 우리에게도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가는 인생의 길에서 그 어떤 두려움도 우리를 지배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할 필요도 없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그가 누구이기에 이런 소리를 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이미 창조주 하나님을 알고 있고 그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엉뚱하게 그가 누구이기에 믿음 없는 소리를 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우리 혼자의 힘으로 감당하려고 해서도 안 됩니다. 스스로 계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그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합니다. 우리가 그런 믿음을 가지고 정말 우리의 모든 우리 봉사의 자리, 섬김의 자리, 우리 신앙의 생활을 할 동안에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온전히 성장하여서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첫 시간 주님 앞에 나와 말씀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항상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깨달음을 얻고, 단순히 또 깨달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이 훈련이 되어져서 지금 모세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세가 잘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 가라고 하는 명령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자기 의지로, 자기 힘대로 자기를 자신이 결정해서 마음대로 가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구이기에 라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모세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정확히 알고 그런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원하고 있다는 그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도 살아가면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쓰임받는 경우가 많은데 하나님, 우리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먼저 알 수 있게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 수 있는 우리가 되어서 무엇보다도 아는 차원이 아니라 믿음의 차원이 되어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혼자 힘으로 어떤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또 스스로 계신 하나님, 영원한 존재로 존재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히 믿고 그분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가 생활하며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저희들 그렇게 온전히 이끌어 주실 줄 믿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